있잖아.
안녕하세요, 비제이 천상아입니다. 네, 오늘 능력자 스크립트 갖고, 네, 오늘은 그런 걸 하지 않고, 오늘은 막,
근데 나도 찍어도 돼?
죄송합니다. 아, 여기 아닌데? 어, 아, 죄송해요. 인 일로와. 네. 안전모드를 끄고, 네, 여기 들어가서, 이거 소리 줄여. 소리 줄여. 네, 사삼앱에 다시 들어가. 아, 죄송해요.
그냥 끌까?
소리 꺼. 네, 죄송해요. 네, 들어, 아, 이게 아니라, 여기 들어가서, 여기로 들어가서, 여기, 네. 마크런을 할 건데요. 에? 어, 이렇게 하는 거구나. 네, 일단 먼저는, 이렇게 해서, 네, 오늘 마크런을 할 건데, 네. 여기, 네. 이렇게, 네. 마크로 일단 하는 걸 지어야 되는데, 제가 먼저 못 지어가지고, 네.
어.
지금만 짓겠습니다. 네, 이렇게 한 세 칸, 한 다섯 칸의 벽을 쌓고요.
오빠, 근데 공공아, 이거 이거 밥 이렇게 막 푸는 거야, 막?
네, 부시고, 이렇게, 네, 이것도 부시고, 네, 조용히 해요.
막. 오빠, 그냥 아침은 이거 개구리 밥하고.
김은희! 네, 죄송해요. 제 동생들이 옆에서 계속 뭘 보고 하느라, 네, 옆에서 다섯 개, 네, 한, 전 다섯 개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밑에다 이거 하나 놓고, 그래, 그래, 그래. 어, 아니라, 네, 다섯 칸의 벽을 짓고요. 네, 이렇게,
금지, 금지.
네, 네, 이렇게 하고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짓고요. 그리고 여기다 이렇게 지어줍니다. 근데 밑에는 돌로 해주셔야 용암을 설치했을 때 되니까 전 이 정도? 네.
안 돼.
네, 시작점은 어디가?
문 닫고 와. 아까 전에 네, 제 동생이 있어서 잠시만요. 네, 해놓고, 아, 이게 아니라 옆에다 짓습니다. 짓고 이렇게 두 개를 하고 짓고, 네, 짓고 짓고 이렇게 해서 완벽한 준비는 끝나고요. 옆에다 또 세워주는 겁니다, 돌을. 어, 김예은? 아, 죄송해요. 자꾸 찍는데 방해가 되네요. 얘는요. 보고, 네. 옆에를 이렇게 이렇게. 네. 지금은 스테이지가 뭐 이렇게 되지만, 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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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네, 근데 여러분께서 조회를 많이 해주셔가지고 엄마랑 아버지께서, 아, 제 동생이 너무 좋아해가지고 구독 몇 번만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이렇게 해서 쿠키런 단계는 완성이 됐고요. 이제 또 만들어야 되는데, 네, 일단 첫 스테이지를 먼저 한번 클리어 해보겠습니다. 스테이지 클리어의 단계는 이렇게 해서, 네, 보시고 보시고 아, 이게 아니라, 네. 이게, 네, 얘나 어? 가면 안 되지? 네, 일단 먼저 첫 스테이지부터 원래 하겠습니다. 어우, 왜, 왜 그죠? 네, 먼저 용암을, 아, 맞다, 요건 클리어, 네, 하고 용암을 설치해놓고, 얘는 두 개의 용암을 설치해놓고 장애물들을 또 설치해놔야겠죠? 여기다 용암 두 개를 설치해놓고요. 네, 철새창을, 네, 이렇게 밥이야, 엄마?
밥이 뭐야?
에이, 엄마 좀만 더 늦게 오시지.
나 저거 쌈 싸먹기 싫은데 난 쌈 못 싸먹어.
나 찍고 있는데. 어, 얘들아. 네, 여러분. 제가 오늘은 짓는 것까지, 어? 음. 네, 오늘은 제가 일 스테이지를 만들어 봤는데, 지금 제가, 음, 한 상황이 있어서, 오늘은 간단하게 일 스테이지만 한번 클리어해보고 해보겠습니다. 아, 맞다. 능력. 네, 저 닌자의 부적을, 네, 하고, 네, 이런 건, 요, 여기를 이렇게 띄워주시고, 아!
빨리요. 먹혔다.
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아! 안 돼. 어떡하죠? 오, 씨. 오. 오. 으아. 네, 죽습니다. 어떡하죠? 다시 한번 스테이지 도전. 네. 여기가 이렇게 해서, 여기서 능력 하나를 고르고 할 수 있는데요. 전 또다시 닌자의 부적을, 네, 여기는 닌자의 부적으로 오! 점프를 해주시고요. 네. 이렇게 오! 오! 하고, 네, 여기서부터는 사용하면 안 되네요. 네. 하고 여기까지 여기를 클리어!
클리어.
네, 통과를 했네요. 근데 스테이지 맵이 너무 구성이 안 돼서 제가 다음에 또 구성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금 이따 조용할 때 또 찍을 건데 이렇게 찍으신 거 보고 좋아요도 눌러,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